황금의 피라고 불리는 혈액형을 아는가? 200만 명 중에 한 명밖에 없는 귀중한 혈액형이다. 왜 황금인가? RH 항원을 전혀 가지지 않기 때문에 수혈에도 환자에게 거부 반응이 일어나지 않고 어떤 사람에게도 수혈할 수 있다. 엄청난 능력의 피이지만 단점도 있다. 인간의 적혈구의 표면에는 최대 342 종류의 항원이 있어 적혈구 표면에 있는 항원에 따라 A형, B형, O형 등 ABO식 혈액형과 RH 인자로 분류하는 RH식 혈액형 등의 혈액형이 있다. 그런데 ABO식 항원이 있어도 RH 항원은 가지지 않는 혈액형이 있다. 이 피는 RH널이라고 불리우고 200만 명 중에 한 명밖에 없다고 한다. 이 혈액형이 처음 확인된 것은 1961년 호주의 원주민에게서 발견되었다. RH 널이 주목받은 것은 40년 정도 전이다. 40년 전, 당시 10살의 아이였던 토마스 군이 제네브 대학병원에 실려왔다. 토마스 군은 감염증에 걸려 있어서 그의 혈액을 조사해보면 혈액형을 판별하기 위한 항원이 존재하지 않았다고 한다. 실제로는 342 종류가 있는 혈액형 항원이지만 대부분은 대다수의 혈액형 항원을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 RH식 혈액형으로는 이 항원을 61종류로 분류하고 있다. 그러나 토마스 군의 혈액 중에는 RH 항원이 아예 존재하지 않았다. 당시 제네브 대학병원의 마리 호세 박사는 이것을 믿을 수 없어서 암스테르담과 파리에 있는 연구소에도 토마스 군의 혈액의 분석을 의뢰했다. 그 결과 토마스 군의 혈액형은 모든 항원을 가지지 않은 RH 널인 것이 판명되었다. 2010년에 토마스 군과 같이 RH 널을 가진 사람은 전 세계에서 43명이 확인되어 있다. 혈액형은 가계 가운데 승계되어 가지만 RH 널도 다음 세대로 이어져 가는 혈액형이라고 하고 있다. 따라서 연구자들은 토마스 군의 친부모의 혈액형도 조사했지만 토마스 군의 RH 널은 완전히 돌연변이에 의해 출현한 것으로 통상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확률로 생겨난다고 했다. 항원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RH 널의 혈액을 수혈해도 거부 반응이 일어나지 않고 어떤 사람에게도 수혈할 수 있다. 하지만 RH 널인 혈액이라면 누구에게도 수혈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ABO형 항원에 의한 제약도 있기 때문에 완전히 누구에게라도 오케이인 것은 O형인 RH 널인 피뿐이다. 문제는 이 황금의 혈액형을 가진 본인이 수혈을 받을 필요가 있을 때에는 수혈할 수 있는 피를 찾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것이다. 아예 수혈을 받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수혈 2회째 이후에는 항체가 생겨서 용혈 반응이 생겨 죽음에 이를 가능성이 있다. 타인을 도울 수는 있어도 자신은 도움을 받을 수 없다. 최강이지만 동시에 가장 약한 혈액이라고도 할 수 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